기다려, 콩이.
뉴스 마치겠습니다.
들어가면 안 돼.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이고, 착해. 엄마 기다리는 거야. 아이고, 착해, 우리 콩이. 조금만 기다려.
지구를 지키는 친환경 철, 그 맨 앞에 포스코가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엄마 기다리라 해서 우리 콩이 기다리는 거야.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친환경 수소, 그 시작과 끝에도
아이고, 착해. 바지 입을까?
미래로 달려나갈 전기차, 그 심장에도 포스코가 있습니다.
우리 콩아, 빠빠이, 빠빠이. 음, 바지 입을까?
지구는 미래의 베이스가 되다.
바지 입을까? 바지 한번 입어볼까?
Green Tomorrow with 포스코.
바지 입어볼까?
중학생이 된다는 건 무겁다. 누가 한번 껴볼래? 무겁다.
중학생만 되면 찾아오는 중력, 엠베스트를 시작할 때 중력을 이기는 실력, 중등인강 일 위.
우리 콩이 바지 한번 입어볼까?
잇몸이 또 부었네. 참지 말고
끝났다.
오, 잇몸에서 피가 나네. 참지 말고 이치.
응.
붓고 피나는 잇몸 참지 말고 잇치하자.
잇몸 관리로 시작.
빨랐다.
잇몸엔 잇치.
아이고, 빨랐다.
나의 세상에는 하이컨트리가 있다.
어찌 어찌 바지 한번 입어볼까?
그래, 땅바닥에 나와봐.
트래버스 하이컨트리 출시.
금방 빠지구만.
한 길만 건너가는 것.
한 발은 끼어져 있는데 지금 한 발은 빠졌어.
최고의 자리에 헐, 이런 걸 가지고.
콩아, 콩이야, 바지 입었어?
일용은 계속됩니다.
바지 입었어?
라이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